올 겨울 한파 굉장히 매섭습니다. 폭설 이후라 체감 기온이 더 낮게 느껴지는데요. 성남시는 한파로 시민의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생기지 않도록 열세 개 부서 서른한 명의 공무원으로 한파 대응 전담 티에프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은수미 성남시장은 지난 구일 설해 한파 대비 종합대책 추진 상황 긴급점검 회의를 주재했는데요.
있습니다. 잘 넘길 수 있도록 이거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, 그래서 긴급회의 소집하고.
안전 돌봄의 경우 사십 세 이상 일 인 고위험군 수급자 가구 이천사백십칠 명을 유관 단체원 등과 연계해서 주 이, 삼 회 안부 전화와 정기 방문을 시행하고 육십오 세 이상의 취약, 독거노인 육천오백오십육 명에 대해서는 사회복지사와 생활지원사를 파견해 좀 더 밀접하게 돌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밖에 최저기온이 마이너스 십오 도, 영하 십오 도가 이 일 이상 지속. 담당 동에 티에프팀 직원을 포함해서 유관단체에다 통보를 해가지고 동별로 초본.
겨울철은 노숙인 특별보호대책 기간이기도 한데요. 세 개 반 스물한 명으로 현장 대응반을 꾸려 취약 지역을 순찰하고 방한복 등 방한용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. 며칠 사이 동파로 불편함을 겪는 가정이 많죠. 세 개 조 스무 명의 누수 복구반을 꾸려서 누수 발생 시 신속히 투입하고 상황에 따라 여덟 개 복구업체도 추가 동원하고 있습니다. 지난 육 일 내린 대설 피해 복구에도 힘쓰고 있습니다. 골목이나 이면 도로, 응달진 곳에 효율적인 제설 작업을 위해서 전 공직자를 투입해 보행도로를 확보하고 결빙돼서 작업 효율이 떨어진 구간은 아흔여덟 대의 굴삭기를 투입해서 제설 작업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고요. 오십 개 동 전동의 촘촘한 제설을 위해서 전 구간 제설함에 염화칼슘을 보충했습니다. 앞으로 눈 예보 시 대용량 염화칼슘 살포기 등 장비를 추가 확충하고 성남 이천로 대원 아이씨 부근 제설 전진기지도 추가 확보해 좀 더 신속한 제설 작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